요즘 미국에서요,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? 총도 아니고 테러도 아닙니다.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에요. 아이들이 미사 보던 성당에서 갑자기 총성이 울립니다. 여덟 살, 열 살 아이가 그 자리에서 숨졌어요. 범인은 창문 밖에서 쐈는데 이 사건 에프비아이는 뭐라고 규정했을까요? 사고도 우발적 범죄도 아닙니다. 증오 범죄. 이게 한두 건이 아닙니다. 미국 법무부 조사에 따르면 지난 십오 년 동안 매년 평균 이십오만 건, 하루에 거의 칠백 건이에요. 무슬림, 유대인, 중국인 포함 아시아계, 성소수자까지 이제 타깃이 안 되는 집단이 없습니다. 심지어 보수 진영의 스타였던 찰리 커크가 암살됐을 때 범인은 이런 말을 남겼죠. 그의 증오가 역겨웠다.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. 왜 미국에서 증오가 이렇게 커졌을까? 정답은 총도 이민자도 아닙니다. 사람들이 믿어왔던 그 한 단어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. 바로 아메리칸 드림. 열심히 살면 나도 올라갈 수 있다는 믿음. 그 사다리가 부서지자 사람들은 세상을 이렇게 보기 시작합니다. 이건 제로섬 게임이다. 쟤가 가져가면 내 몫은 줄어든다. 그래서 분노는 가장 눈에 띄는 사람, 가장 약해 보이는 집단으로 향합니다. 이민자, 종교, 인종. 미국에서 지금 벌어지는 일은 정치 싸움이 아니라 희망이 사라진 사회의 후유증입니다. 그리고 이 질문 남습니다. 희망이 사라진 나라의 다음 단계는 과연 어디일까요? 희망은 다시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?